이 년간 이어진 재판 끝에 일 심 법원은 오늘 김 씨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. 김 씨로부터 청탁과 뇌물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최 전 의장에게는 징역 사 년 육 개월과 추징금 팔천여만 원을 선고했습니다. 재판부는 최 전 의장이 주민을 동원해 시의회 앞에서 시위를 벌이는 등 조례안 통과에 주도적 역할을 했다고 판단했습니다. 그 대가로 사십억 원 상당의 성과급을 약속받고 화천대유 부회장으로 채용돼 연봉 팔천여만 원을 받은 점도 인정했습니다. 재판부는 공정하게 진행돼야 할 도시개발 사업이 민간 사업자와 유착한 것이라며 지역 주민의 이익과 국민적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했다며 두 사람을 질타했습니다. 다만 재판부는 피고인들이 성실히 재판에 임했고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는 점을 고려해 이들을 법정 구속하진 않았습니다. 이번 선고는 김 씨가 받고 있는 대장동 비리 의혹 재판 가운데 첫 유죄 판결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혜린입니다.